이야, 이 무슨 차가 이렇게 많지? 143km, 1시간 46분, 2시간 정도 걸리겠네요. 전북 익산으로 갑니다. 전라북도 익산시. 전북이 됐건 전남이 됐건 전라도는 정말 오랜만에 가는 것 같습니다. 가는 건 문제가 없는데 돌아올 짐이 없어가지고 제가 뭐 거의 안 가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일거리가 해결되지 않은 이상 앞으로도 그럴 것 같습니다. 뭐 가고 싶어도 일이 없는데 어떡해. 하지만 오늘은 제가 내일 전북 군산에 볼 일이 있거든요. 아주 중요한 볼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전에 가는 건데 안타깝게도 군산으로 가는 일은 잡지 못했고요. 그 옆에 익산으로 갑니다. 삼성전자 제품을 싣고 씨를 다 채우고, 혹시라도 형님들 중에 저를 잡아 죽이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입니다. 지금이 기회예요. 저도 죽일 수 있고 전자제품도 챙길 수 있습니다. <laughs> 아, 군산이라. 군산은 또 우리 군산상고 역전의 명수 맞나요? 야구부 군산상고가 있는 군산 아닙니까? 대구상고가 있는 대구고 부산상고가 있는 부산이죠. 화려한 도시를 그리며 찾아왔네. <coughs> 군산으로 가려면 어떤 고속도로를 타고 가나요? 일단 여기서 이게 뭐야? 평택 제천 고속도로인가요? 그거 잠깐 탔다가 경부로 갈아타서 천안분기점에서 저쪽으로 가나? 뭐 어떻게든 가겠죠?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군산 처음 가는 것 같다. 전북은 제가 전주밖에 안 가봤고요. 아, 김제도 갔었구나. 근데 어쨌든 군산은 처음 가요. 기대가 되는군요. 아니지. 지금은 익산 가잖아. 익산 갔다가 군산. 아무튼 두 군데 다 처음 가는 곳이거든요. 맞아. 익산하고 금산하고, 아니, 군산하고 멀지 않겠죠? 같은 산이잖아. 익산 바로 옆에 군산. 지도상으로 제가 그렇게 확인했는데 실제 거리는 어떻게 되려나.
일단은 익산에 하차를 하고 군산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도착해서 하차하고 하면 한 7시 30분? 7시에서 7시 30분 사이 될 것 같은데 그때는 일이 없겠죠? 예를 들면 막 익산에서 군산으로 가는 <laughs> 그런, 없겠죠? 욕심이겠지? 자자자, 풀 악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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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그랬다가 바로 안성분기점에서 경부고속도로로 갈아타야죠. 헤이. 자, 아, 여기 안성분기점 하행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그 구간이 너무 어지러워. 뺑글뺑글뺑글 돌잖아요. 맞나? 그랬던 것 같은데 뭐 돌아보면 알겠죠. 한 두 바퀴 정도 돌았던 것 같은데, 요렇게 한 바퀴 돌고 상행으로 서울 방향 가는 거는 그냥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싹 꺾으면 되는데, 요렇게 한 바퀴 돌고 돌고, 그래도 짐이 가벼워서 좀 돌기 수월한데 막 무거운 거 실었을 때는 여기 막 돌기 막 아우 막 그래. 막국수가 땡기네. 메밀 막국수. 아, 대구에 저기 고모로 수성구 그 고모역 아십니까? 그 부근에 옹심이 칼국수 집이 있어요. 근데 거기 옹심이 칼국수보다 메밀 막국수가 더 맛있어. 이거 잠깐만, 이렇게밖에 안 돈다고? <laughs> 제가 기억이 잘못됐나? 이게 다라고? 아무튼 오늘도 제가 사랑하는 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천안까지는 쭉 몇 킬로야? 30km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차도 많이 없고 이 정도면 뭐 쾌적하게 달려가면 되겠네요. 군산, 아니 그 전에 익산. 오, 천안분기점. 야, 이 천안분기점에서 오른쪽으로 논산 천안고속도로더라고요. 확인해 보니까. 야, 이 길로 가는 것도 짱 오랜만. 원래는 이 길은 그냥 제 뭐랄까? <laughs> 제 일하는 거시기에는 없어요. 그냥 없다고 생각하고 항상 그냥 왼쪽으로 가잖아요, 저는. 근데 또 이쪽으로 가는구만. 논산 천안고속도로로 82km. 오, 82km.
아니구나. 얼마 전에 전주 갔잖아. 전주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저 대형 견인면허 떨어지러 제가 전주 갔었잖아요. 아, 그때 갔었다. 맞다, 맞다, 맞다. 그러면 뭐 그렇게 오랜만은 아니네요. 아쉽다. 완전 오랜만이었으면 더 좋았을 건데. 군산, 아니 <laughs> 익산. 익산으로 계속 달려가고 있습니다. 딱 100km 남았어요. 이제 익산의 삼성전자 물류센터로. 차령 터널. 여기 사고 많이 나잖아요. 오. 자, 여기 들어오니까 확실히 속도가 확 줄어들어. 바깥에 비해, 야, 거의 몇 킬로야? 거의 한 20킬로 줄어드네요. 왜 그럴까? 원인이 뭘까? 구간 단속 때문이라고 하기에는 구간 단속은 아까 진작에 시작했거든요. 아, 구간 단속 종점 때문인가? 형님들은 아시죠? 저는 모르거든요. 여기는 왜 이렇게 갑자기 정체가 심해질까? 그래서 사고도 많이 나잖아요. 차령 터널. 이유 아시는 형님들은 좀 알려주십시오. 봐봐, 다 막, 야, 이렇게까지 저게 된다고? 왜 그럴까? 왜 저러냐? 정신 못 차리나? 이제 저 큰 차의 저런 움직임은, 저런 무빙은 딴짓을 하고 있을 때 나오죠. 운전에 집중하고 있지 않고 지금 다른 짓을 하고 있을 거예요. 대표적으로 이 스마트폰이겠죠. 그게 아니고서야 저런 무빙이 나올 수 있나? 졸고 있나? 아까 막 미친듯이 달리시던 거 보면 <laughs> 졸지는 않을. 빗길 감속 운행? 비가 오나 보네. 정안휴게소에서 정우터널. 정안휴게소가 그 정안 꿀밤 휴게소 맞죠? 이름 바뀌어서 이제 그냥 정안휴게소인가? 와, 씨, 거짓말처럼 여기 정안 꿀밤 휴게소 다 오니까 비가 막, 야, 안 돼! 내 신발! 내 신발이 젖기 전에 빨리 정안 꿀밤 휴게소 들어가서 신발을 넣어야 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조금만 참아줘. 내 23,000원짜리 크록스가 다 젖어가고 있을 것 같아요. 제발!
정안 꿀밤 휴게소. 야, 이 사장님들 지금 갑바치고 난리 나셨다. 저는 갑바보다 제 신발. 비가 새는 신발장. 아차라. 에이. 괜찮아, 괜찮아. 아직은 괜찮아. 아이, 다행이다. 자, 다시 출발해 볼까요? 야, 홍수 나갔다. 홍수 나갔어. 기후가 점점 동남아 기후로 변해가는 것 같아요. 스콜 이런 것처럼 비가 막 국지성 호우가 많아졌어. 풀악셀을 할 필요가 없겠구나. 오잉? 야, 정우터널 저기 나오니까 거짓말처럼 비가 그치네. 여긴 뭐 바짝 말랐네요. 마른 게 아니고 빗방울이 한 방울도 안 떨어진 것 같은데. 어쨌든 비는 금방 그쳐서 다행입니다. 운전하는 입장에서는 비가 많이 오면 좀 피곤하잖아요. 근데 또 반대로 농사 짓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비가 또 이렇게 와줘야 되는 게 맞는데, 이래서 세상이 어렵다니까. 누구에게 좋으면 또 반대로 누구에겐 좋지 않고. 비가 또 다시 오네? 누가 뿌리는 건가? 비가 <laughs> 또 갑자기 이렇게 온다고? 밸런스가 잘 맞는 게 제일 좋겠죠. 신이 있다면 그렇게 할 텐데 사실 우리는 삶이 그렇지 않은 거 보니 신은 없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기 앞에 프리마 카고 사장님과 저는 언제까지 같이 갈까요? 저 사장님이 실으신 저 동글동글한 관들을 보고 있으니까 왠지 환공포증이 올 것 같은, <laughs> 계속 저것만 보면서 가니까 환공포증이 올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 그리고 저 동글동글한 모양들을 보니까 마치 애플워치를 보는 듯한, 애플워치 보면 그 어플들이 저런 식으로 나열되어 있거든요.
어떻게 아냐고요? 아, 또 형님들 또 눈치채고 또 물어보시는구나. 아, 여기 보이세요, 형님들? 아, 여기 이게 제가 지금 차고 있는 게 애플워치라는 겁니다. 예, 전자시계죠. 스마트워치. <clears throat> 선물을 받아버렸지 뭐야. 사실 이걸 좀 갖고 싶었는데, 아, 뭔가 이걸 돈 주고 살려니까 싸지 않잖아요. 몇십만씩 하는데 내가 과연 이게 필요할까? 그걸 계속 고민하면서 못 사고 있었어요. 내가 정말 필요하다 생각이 들면 뭐 살 수도 있겠지. 근데 싸지도 않고, 그래서 계속 고민을 했는데 또 지인이 선물을 해줘 버렸지 뭐야. <laughs> 형님 <clears throat> 또 그 눈치채고 이렇게, 아이, 또 저 동글동글한 모양이 뭐냐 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구나. <laughs> 아, 6시 5분? 알았어. 시리야, 사이코패스에게 전화. 응? 시리야, 사이코패스에게 전화해.
사이코패스님의 휴대전화로 전화 거는 중.
아, 잘 내려가고 계세요? 논산 분기점. 여기서 이제 광주 익산 방향으로 가네요. 갈아타는 도로는 뭘까? 그럼 이게 천안 논산 고속도로 여기가 끝이잖아요. 이제 무슨 고속도로지? 궁금한데? 야, 못 찾겠는데? 빨리 알고 싶. 아, 호남 고속도로. 여기 나오네. 호남 고속도로. 호남형이니까 호남 고속도로. 아, 여전히 우리 애플워치 형님하고는 계속 같이 갑니다. 우리 프리마카고 사장님. 자, 이제 진출합니다. 사장님 안녕히 가세요. 즐거웠어요. 가시는 곳까지 안전하게 안전운전 하십시오. 왠지 정들었는데? 자, 익산 봉동. 이쪽으로 나가서 익산 방면, 익산 방면, 익산 톨게이트, 하이패스.
요금 1,900원이 지불되었습니다.
오는 길에 그 원톨링, 그 지나가면서 요금 이렇게 뜯어가는 그 구간 있잖아요. 그걸 두 번이나 지나가니까 여기서는 요금 1000 얼마밖에 안 되네.
전라북도 교육연수원. 이쪽으로 가면 익산. 그럼 여긴 어딘가? 여기도 익산일 거 아니야. 익산. 익산. 아, 익산이 왜 이렇게 입에 붙나 했더니 이끼. 아, 이끼 익산. 신이끼. 맞네, 맞네. 아, 그러고 보니 좀 느낌이 안 좋네. <laughs> 왕궁 방면으로 좌회전하라고? 왕궁이 있다고? 그냥 지명이겠죠? 왕궁이 있을 리가 없잖아. 궁성로. 아, 옛날에 왕궁이 있었던 곳인가? 여기면 백제? 백제 아닌가? 중앙선 끊어져 있죠? 맞죠? 오케이. 이렇게 가면 되는 거를 얘는 아이고 둘러서 들어가라 하는구나. 자, 마스크 찌고. 농업기계 임대사업소. 이거 옛날에 김진동 씨가 했던 거잖아요. 관공서에서 저기 여기 맞나? 어, 맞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장님. 이야, 제가 왔어요. 야, 한가하다, 한가해. 아주 좋구만. 옆문으로 내리나? 반경 30. <laughs> 아, 깜짝이야. 아, 숙소를 어디로 잡아야 되냐. 새만금 방조제 비응항인가? 내일 다시 봐요. 좋은 밤 되십시오.